하프타임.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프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고향집에 와서 좀 다른 환경에서 영상 찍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서입니다. 자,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쓴 책이고요. 자, 이 책이 쓰여지는 배경을 잠깐 좀 소개하자면요. 바벨론 포로 이후에 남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돌아가자마자 그들 눈앞에 보인 것은 무너져 있던 성전이었어요. 그들은 돌아가자마자 가장 맨 먼저 성전을 다시 세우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세우는 작업이 쉽지 않았어요. 환경이 많이 열악했고 또 그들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성전 회복 작업이 중단되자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에게 격려를 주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게 하신다 라는 것이 이 스가랴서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 성경 곳곳에는 소망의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을 보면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게 될 것이고 길거리에 아이들이 뛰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포로기 이후 어, 예루살렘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죠. 너무나도 황폐하고 길거리에 사람 하나 없고 아이들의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 당장은 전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곧 그렇게 회복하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어, 계십니다. 이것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시는 약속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무너진 예루살렘의 모습처럼 여러분의 삶이 무너져 있고 여러분의 어, 인생이 쓰러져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너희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냐고요? 자, 오늘 본문을 쭉 보면 굉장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입니다. 자, 만군이라는 것은 모든 군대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군대의 하나님. 이 말은 즉 온 세상의 왕이라는 어, 뜻이죠. 자, 여러분, 온 세상의 왕이 하지 못할 것이 있을까요? 왕이 그렇다고 하면 어, 그런 줄로 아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도 내 삶을 선한 길로 이끄실 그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담대히 살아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